안녕하세요. 하늘버스입니다. 이번엔 한은의 금통위가 며칠 전에 열렸었죠. 그거 관련된 이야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은에서 금통위를 열면서 이제 기준금리를 결정을 했었는데 동결을 했었죠. 1.75포인트로. 근데 여기서 드디어 기준금리 인하라는 소수 의견이 나왔습니다. 참 애매하게 된 거죠, 한은도. 며칠 전에 제가 이미 그 국고채 3년, 5년, 10년, 그 다음 심지어 뭐 50년물까지 국채가 기준금리 밑으로 내려가면서 시장 쪽은 이미 기준금리 인하를 생각하고 있다라고 그와 관련된 분석을 한번 한 적이 있죠. 그것처럼 시장은 벌써 한은이 기준금리를 언제 인하할 것이냐라는 거에 포인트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한은이 이제 전체 메시지가 같은 게 아니라 기준금리 인하라 이제 소수 의견이 나왔다는 게 참 핵심이 된 겁니다. 뭐의 핵심이냐? 한은이 이제 갈등을 갈등이 된 거고, 향후 기준금리 인하가 정말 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선택지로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이제 그거를 천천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이주열 총재가 한국은행 총재죠. 이날 오전 서울 중구 이제 그 한은 임시본부 여기에서 이제 기자간담회를 열었는데, 이제 거시경제 측면에서 보면 1분기 성장률은 부진했지만 앞으로 수출과 투자의 부진 정도가 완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정부의 적극적 재정정책에 힘입어 성장 흐름이 회복될 것으로 보고 있다라면서 경제 상황을 진단했습니다. 이 정부의 적극적 재정정책은 추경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추경이 언제 일어날지도 아직 모르죠. 국회 통과를 못하고 있으니까. 일단 한은의 금통위는 기준금리를 현 수준인 연 1.75포인트로 유지해 통화정책을 운용하기로 했지만 금통위원 전원일치가 아니었다라는 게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인 겁니다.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이주열 총재는 조동철 금통위원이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를 주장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왜 이제 핵심이냐? 이 통상 통화정책에서 소수 의견이 제시되면 이 소수 의견을 무시를 못해요. 왜냐면 향후 통화정책에서 어떻게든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당연히 저만이 아니라 언론들 그리고 이제 기자 그다음 이제 전문위원들까지 다 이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주열 총재가 그 다음에 꼭 이 얘기를 했습니다. 금통위가 금리 인하 신호를 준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에 이 총재는 말 그대로 소수 의견이다. 이 자리에서 금통위 다수 의견을 말하는 것이다. 금통위의 시그널이라고 보는 것은 무리다 라면서 선을 그어버리죠. 더 확실하게 긋는 거는 이 다음입니다. 과거 소수 의견이 있고 하면서 실제 이뤄진 결과가 있긴 하지만 현재 다수의 금통위원은 앞서 언급한 세 가지 수출과 투자 부진 정도 완화, 정부의 적극적 재정정책 요 이유를 들어서 지금의 기준금리를 결정했다라면서 설명을 한 겁니다. 쉽게 금리 인하 시그널이 있다라고 아예 그거를 이제 선을 그어버린 거죠. 금리 인하에 대해서 선을 그은 겁니다. 한은이. 왜냐면 소수 의견이 있었더라도 이 의견이 향후 통화정책에 반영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전에 차단을 한 거죠. 네, 지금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이 기준금리 인하가 분위기가 시장에서는 팽배하기 때문에 이미 한은에서도 무시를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결국은 지금 우리가 이 이야기를 정리를 하자면. 근데 이제 경제가 활발하게 활성화되고 정부의 예측대로 경제가 이제 침체를 벗어나서 성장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으면 애초에 이런 얘기가 안 나오는데 지금 이런 얘기가 막 나올 정도면 뭐냐? 경제 원리대로라면 기준금리 인하를 지금 꺼내면 안 되는 상황인데 꺼낸다는 얘기는 경제가 정말 안 좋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결국. 기준금리를 올리겠다고 그렇게 시그널을 던져놨는데 이제 와서 경기가 안 좋으니까 다시 금리 인하를 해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는 통화정책이 뭐 번개불 콩 구워 먹듯이 뭐 계속 바뀌는 게 아닌 이상 일관성 있게 쭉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런 말이 나올 정도면 우리나라 경제가 정말 안 좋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이 얘기의 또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은 뭐냐?
향후 하반기에 진짜 우리나라가 시장에서 생각하는 대로 기준금리를 인하를 할 거냐 아니면 현재 기준금리를 동결할 거냐, 이게 관심 포인트가 되어버렸어요. 왜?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베이비 스텝이나 이런 것처럼 차근차근 올리는 방향에 있다가 이제 갑자기 경기가 너무 둔화됐습니다 라면서 미국조차 기준금리를 이번 연도는 동결하겠습니다 라고 한 상태인데, 우리나라가 미국에 의존되면서 미국의 기준금리를 결국은 따라갈 수밖에 없는 나라임에는 불구한데, 미국처럼 기준금리를 막 못 올린 이유는 지금 계속 말씀드리죠. 지금 금리가 역전이 돼 있는 상태니까요, 현재. 그쵸? 여기 보시면 막 못 올린 이유는 1540조라는 가계부채가 있기 때문에 금리를 미친 듯이 똑같이 못 올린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금리가 오르면 시장금리가 오르고 대출금리가 올라서 이자를 몇 배를 내야 되는데 이거 감당할 사람이 우리나라 현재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못 올리는데 오히려 기준금리를 인하한다는 이 움직임이 얼마나 어려운지, 진짜 나라를 말아먹을 수도 있는 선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쉽사리 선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기준금리를 미국처럼 올려면서 동결을 하면 가계부채 1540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이것도 문제이니 뭘 하든 애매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가계부채 왜 못 줄인다는 거 다 설명했었죠. 가계부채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겁니다. 줄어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뭐겠어요? 이 이야기의 핵심의 결론은 뭐다? 기준금리를 인하하거나 인상하거나 뭐 동결을 하거나 뭘 하든 우리나라는 애매한 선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뭘 선택을 하든 미국의 기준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 같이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큰 틀에선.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는데 우리나라가 기준금리를 인하한다? 불가능한 얘기예요. 하지만 불가능한 얘기인데 정말 경제가 막장까지 가면 그 불가능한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이래도 망하고 저래도 망하니까. 또 그만큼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 우리나라 경제가 정말 좋지 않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상황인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는 올리든 내리든 어쨌든 리스크가 크고, 한은이 지금 기준금리를 내린다라는 소수 의견이 나왔다는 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더욱더 애매하게 되었다 이거예요. 감사합니다.